바퀴 탓인지 아니면은 모터가 거리.
그러니까 듀얼 모터하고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려는 건 아닌데, 오늘 그러니까 신치가 올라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기대 반 걱정 반이었는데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예, 그러니까 컨트롤 능력도 되고 이게 되긴 하지만 내가 기존에 허브 모터 가지고는 이게 신치가 처음이에요.
내 컨트롤도 많이 들어갔어요.
허브 모터로는 여기를 다 못 올라왔어. 근데 얘는 허브 모터인데 듀얼이다 보니까 이게 올라오는 거고, 예, 쥐어짜면서 올라왔고, 근데 얘는 그게 쥐어짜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 산악 오토바이 있잖아요.
쥐어 짜면서도 어쨌든 올라오긴 해요. 얘는 그냥 편안하게.
산악 오토바이.
예, 아, 멋있는데 이거?
예.
이거 진짜 이거 사타블 왜 탔어?
근데 만약에 탄다면 앞에 서스펜션을 조금 더, 그리고 이제 밑에 그 비비 밑에 그 쇠 잘라버리고, 왜냐면 걸리니까.
좀 해놔가지고. 아, 좋은 걸로. 예. 아, 그러네. 걸리니까.
저거는 이제 접었을 때 문제니까.
어차피 부러질 것 같아요. 근데 한 번 더 걸리면 안 했는데 전혀 아닙니다.
<laughs> 나는 사실 여기 수입하시는 분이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아니 내가 이때까지 아니 허브 모터로는 성공한 적이 없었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건 내 착각이었어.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니 근데 신치도 장난 아니야.
신치도 그 경사가 그렇게 되는데도 아, 끝까지 버텨줘요.
네. 근데 만약에 어벤처 있거든요. 어벤처 26인치짜리.
예, 걔는 못 올라가요.
아니 걔는 750W라 올라와.
걔 해보셨어요?
아니면 하려고 했었다가 시승용 자전거를 뺏겼어.
걔 안 될 것 같은데? 걔 생각보다 힘들어요.
바퀴 그게 커서 그럴 수도 있겠네.
바퀴 너무 커서. 예, 차라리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해보려고. 아, 기대 이상의 진짜, 아, 물건이다, 물건 진짜.
제가 보기에는
게다가 지금 보통 이 정도 모터를 썼으면 배터리가 거의 과부하도 과부하인데 과부하는 안 걸리는 것 같아.
바꿔
왜냐면 모터가 힘있게 계속 도는 거 보니까 과부하는 안 걸렸는데 배터리가 맛이 가야 되는데 완전히 완료가 되는데 아직 두 칸인가 남았어요.
안 걸렸고 얘는 조금 불안하긴 해.
그러니까 배터리도 상당히 듀얼 모터가 많이 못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많이 갈 것 같아.
네, 생각보다 많이 그 정도면은 많이 간 거죠.
거리는 주행거리. 예.
앞바퀴까지 다 써줬으니까.
예, 앞바퀴까지 다 쓰고.
이게 26인치 750으로 왔을 때는 기어비가 많이 부족한 느꼈어요. 그러니까 언덕이 많이 안 세도, 그러니까 페달 자체가.
아,
얘는 근데 그게 아니고 페달이 좀 남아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밟을 수 있어야지 얘도 같이 올라오는데.
이런 테스트를 해봐야지 그래도 팔 때, 판매할 때 경험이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얘기를 해서 팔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와우.
와, 아니, 너무 너무 재밌어요. 듀얼 모터.
아, 나 진짜 듀얼 모터는 처음 타보고, 아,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완전히,
와. 아니, 그 우리 뭐 탄성이 와, 뭐, 예.
그러니까 나도 야, 이게 이렇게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나 처음 느껴요.
예. 아니, 이게 또 시스템이 좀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까 막 튀잖아요. 이게 또 더 재밌는 거예요, 막.
예, 예. 그러니까 막 그 진짜 산악자전거 탈 때 보다 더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안 되니까 더 재밌어요, 막. 살짝 자전거로 이렇게 막, 아, 이게 탄성을 지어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게
어,
뭔가 모르게
아, 잘 맞아.
아침에 커피를 한 잔 먹었으니까.
와,
근데 사실상 그 산악길 올라왔으면 얘는 테스트는 끝난 거예요.
네.
테스트 끝나고 생각했을 때 배터리 효율도 왔으면 거의 제로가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해야 되는데 사실 짧지만 힘을 엄청 쓰니까 두 개를 다 썼으니까.
와. 그러니까 얘가 원래 지금 출발할 때 90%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평지 달리면서 하도 떨어지는 게 크니까 일부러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런데도 여기 왔을 때, 구리 왔을 때 한 85%? 지하철 탔음에도.
그러니까 신치 같은 경우는, 신치 어벤텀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효율 좋은 건 알고 있었고, 근데 이렇게 쟤까지 올라올 거라는 생각 못 했거든요. 와, 그 이제 신치 저거하고 어벤처하고 내가 두 개를 산악 테스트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못 했는데, 와, 설마 올라갈까?
어벤처.
이 생각도 했는데.
어바운드로 올라오면 재밌겠다. 긴 휠베이스로.
네, 어바운드도.
오히려 되게 생각보다 잘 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어바운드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아니 저상보다는 걔는 이제 투어링 형태도 있으니까 카고 형태니까 오히려, 아니 뚜껑이 2.4인가.
너무 저상일까나? 바퀴가 얇고. 아, 그럼 2.4면 얇죠. <laughs> 쟤는 2.8, 3.0인, 4.0인데.
아, 너무 재미난 테스트다. 테스트. 이런 테스트를 해봐야 돼.
아, 산 너무 재밌어요.
네.
이 로드가 못 주는 이런 재미가 있는데.
그쵸. 산의 재미를 아는 사람은 또 산만 오니까.
예. 아, 진짜 가장 재밌는 테스트였어.
<laughs> 이제 먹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지금 싱글 모터로 가는데, 와, 그래도 속도가 전혀 싱글이면 지금 250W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250W 모터인데 왜 이렇게 빠른 거죠? 이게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이거? 와, 되게 신기하네. 지금 망우산은 데크 공사가 한참이네요. 아, 싱글 모터 하나만 가지고 가는데도 굉장히 파워풀하게 uphill을 하고 있습니다. 깜짝깜짝 놀라네. 와, 좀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면 서스펜션이 좀 약하다든가 이런 게 좀 있고, 나머지는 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텍시드 가지고 이제 언덕도 올라보고 내리막길도 와보고 해봤는데 확실히 이게 듀얼 모터의 성능에 깜짝 놀랍니다. 같이 했던 벨로스토리 대표님은 이제 일을 하러 가셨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지만, 와, 이걸 타면서 와, 이거 물건이다, 아, 빨리 주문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에 물어보시거나 아까 전에 벨로스토리 그리고 우산속자전거, 킹바이크 본점 뭐 여러 군데 있으니까 한번 문의하시고 구매하실 분은 빨리빨리 서둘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소량 들어오기 때문에, 선착순이기 때문에 빨리 선착순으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약하시는 분은 제가 알기로는 약간의 몇만 원 할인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건 내용은 차후에 더 알려드리도록 하고, 뭔 새인지, 오, 이쁘다. 네, 그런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텍시드 uphill, 신치 uphill 테스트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